안녕하세요. 하늘우체국의 하늘우체부 마린양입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은 이혼에 대한 가르침, 재물과 믿음, 열두 제자의 희생의 대가에 대해 기록되어 있습니다. 부자도 천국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재물이 많은 한 청년이 예수님께 여쭈었습니다. 예수님, 제가 어떤 선한 일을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다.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어느 계명입니까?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니라.
음, 제가 이 모든 것을 지키었는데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니까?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쫓으라.
이 말을 듣고 청년은 근심하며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 어려우니라. 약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여기서 약대는 낙타를 말하고 바늘귀란 도시의 성곽마다 있는 쪽문을 말합니다. 밤이 되어 성문이 닫히면 사람들은 바늘귀 문으로 드나들었는데 문이 작아서 고개를 숙이고 겨우 드나들었고 짐을 실은 나귀가 들어갈 경우에는 무릎을 꿇어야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낙타가 이 작은 문을 통과하는 것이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보다 쉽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부자가 물질에 연연해 하면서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낙타가 이 작은 문을 통과하는 것처럼 힘이 든다는 뜻이겠지요. 예수님께서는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하듯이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재물을 중히 여기다가 하나님을 소홀히 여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부자는 아예 천국에 못 들어간다는 말이 아닙니다. 다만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그만큼 어렵다는 뜻입니다. 천국은 선행을 많이 한다고 해서 또는 재물을 많이 가졌다고 해서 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믿음으로만 갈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시고 갈릴리에서 떠나 요단강 건너 유대 지경에 이르시니 큰 무리가 쫓거늘 예수께서 거기서 저희 병을 고치시더라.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가로되,
사람이 아무 연고를 물론하고 그 아내를 내어버리는 것이 옳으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사람을 지으신 이가 본래 저희를 남자와 여자로 만드시고 말씀하시기를 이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아내에게 합하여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하신 것을 읽지 못하였느냐. 이러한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니 여짜오되
그리하면 어찌하여 모세는 이혼 증서를 주어서 내어버리라 명하였나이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모세가 너희 마음의 완악함을 인하여 아내 내어버림을 허락하였거니와 본래는 그렇지 아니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연고 외에 아내를 내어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는 간음함이니라. 제자들이 가로되
만일 사람이 아내에게 이같이 할진대 장가들지 않는 것이 좋삽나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사람마다 이 말을 받지 못하고 오직 타고난 자라야 할지니라. 어미의 태로부터 된 고자도 있고 사람이 만든 고자도 있고 천국을 위하여 스스로 된 고자도 있도다. 이 말을 받을 만한 자는 받을지어다. 떼의 사람들이 예수의 안수하고 기도하심을 바라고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예수께서 가라사대 어린아이들을 용납하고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천국이 이런 자의 것이니라 하시고 저희 위에 안수하시고 거기서 떠나가시니라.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가로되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라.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가로되
어느 계명이오니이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니라. 그 청년이 가로되
이 모든 것을 내가 지키었사오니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니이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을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쫓으라 하시니 그 청년이 재물이 많으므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
다시 너희에게 말하노니 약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신대 제자들이 듣고 심히 놀라 가로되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이까?
예수께서 저희를 보시며 가라사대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할 수 있느니라. 이에 베드로가 대답하여 가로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쫓았사오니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쫓는 너희도 열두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심판하리라. 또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좋아요와 구독을 꾹 눌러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